제가 아까 이 탄을 했죠? 아, 일 탄을 했잖아요. 지금 이 탄으로 왔습니다. 얘들아, 너 뭐하니? 이름은 귀염이라고 해요. 얘랑 똑같은 애가 있는데 그 애는 그 다리 아닌 별이에요. 야, 너 왜 계속 뜯어? 아까 준 밥을 벌써나 다 먹었거든요. 보시면 이렇게 다 먹었어요. 일단 요거 작은 거 먼저 줄게요. 와, 야, 너 벌써 먹냐? 제가 맨날 이렇게 산더미를 주는데 확 그냥 비어있거든요. 그리고 우리 해피, 해피 많이 먹어. 내가 많이 줄게. 내 손 이거 닫아주고 올렸으니까 반대로 돌려줄게요. <gasps> 으악! 청소 좀 해야지. 자, 잠깐만요. 해피, 해피 내려왔어요. 우리 해피. 이구. 우리 해피, 해피, 우리 해피가 제일 착해요. 해피야. 음.